같이 다시 한번 인사해 보겠습니다. 할렐루야. 아멘. 아멘. 반갑습니다. 오늘 예배에 나오신 여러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또 축복합니다. 사실 오늘이 저희 부모님 40주년 결혼 기념일입니다. 오늘 아침까지도 본인의 공로로 여기까지 왔노라고 서로 본인의 공로를 주장하셨지만 어쨌든 오늘 이 하루가 저희 가족에게도 참 특별한 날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말씀을 전할 수 있도록 인도하신 우리 하나님께 먼저 감사를 드리고요. 원로 목사님, 또 담임 목사님, 다른 교역자 목사님, 전도사님들, 그리고 모든 성도님들께 또한 감사를 드립니다. 아내와 9년 한 10년 전 정도 전에 이곳에 사랑의 성전에서 결혼을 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처음 한국에 나왔습니다. 오랜만에 나오다 보니 생각보다 많은 것들이 변해 있었습니다. 청년 시절 신앙생활을 함께 하고 함께 섬겼던 형, 누나, 동생, 친구들, 저를 포함해서 다 아줌마 아저씨가 되었고요. 또 한국에 와보니까 무인 카페, 무인 마켓, 또 커피숍에 가도 그 화면 기계를 마주할 일이 더 많은 것 같더라고요. 한 번은 식당에 갔는데 로보트가 음식을 테이블로 딱 배달해 줘가지고 너무 신기해서 사진을 같이 찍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우리 한국에 오랜만에 와서 보니까 사람들의 표정도 문화도 생각하는 방식도 의사소통 방법도 좀 많이 달라진 것 같아요. 그리고 이 모든 변화를 보고 있는 제 자신도 많이 변했음을 또한 느끼게 됩니다. 외국 생활이 어려운 이유 중 하나는 소속이 불분명해지는 경험 때문이지 않나 생각해 보게 되었습니다. 사실 오랜만에 방문한 고국에도 많은 변화 때문에 낯설기도 하고요. 그렇다고 미국에서도 여전히 이방인으로서의 삶을 살아가고 있는데요. 어디가 내 집인가 하는 질문에 길어진 나그네 살이만큼 쉽게 대답할 수 없게 되는 것 같습니다. 그래도 변하지 않은 몇 가지가 있는 것 같습니다. 그 중에 하나가 이 사랑하는 부평교회입니다. 예전이나 지금이나 열심히 기도하시는 우리 성도님들의 기도 소리가 그대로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반갑게 맞이해 주시는 우리 담임 목사님, 사모님 이하 또 많은 분들의 미소와 사랑이 그대로인 것 같습니다. 저 같은 나그네가 집에 왔다라고 느낄 수 있도록 이 교회를 계속해서 사랑하시고 지키시고 섬기시느라 참 고생 많으셨습니다. 군대에서 휴가를 나와도 유학을 갈 때도 잠깐 방문할 때도 늘 이 성전에 나와서 먼저 기도하곤 했습니다. 하나님 저 왔어요. 혹은 하나님 저 가요. 함께 가주세요. 이번에도 귀국해서 아마 저 어딘가에 앉아서 기도를 하는데 참 포근하고 따뜻했습니다. 아, 이게 집이구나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앞으로도 더 많은 나그네들을 품고 사랑하는 부평교회가 되기를 축원합니다. 아멘. 아까 김용국 목사님께서 소개해 주신 대로 저는 현재 미국 뉴저지라는 그 state에 있는 미 연합감리교회 소속 Cross Keys 교회를 섬기고 있습니다. 제가 사진을 갖고 왔는데 혹시 띄워주실 수 있나요? 몇 주 전 제가 한국에 오기 전에 주일날 찍은 사진입니다. 작은 시골에 있는 교회인데요. 필라델피아와 오히려 더 가깝습니다. 교회에서 아이들 학교를 운영하고 있고 체육관 같은 시설이 있어서 교회 크고 작은 행사나 주일학교, 중고등부 행사, 예배, 사역 등 다음 세대에 대한 사역을 집중적으로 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저희 교회 성도님들이 참 좋으세요. 아내와 딸이 한국에 먼저 나오게 돼서 제가 혼자 한 달 정도 있게 되었는데요. 목사가 혼자 굶을까봐 너 가스레인지 쓸 줄 아니? 물어보시고 음식도 갖다 주시고 집으로 불러서 먹여주시고 또 공항에 나가는 날에는 너 택시 타고 가면 안 돼. 그래서 여러분이 줄 서서 내가 데려다 줄게 라고 이야기해 주시는 사랑을 보여주시는 분들입니다. 그분들 덕분에 외로운 타향살이에서 가족 같은 사랑을 느끼며 지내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 가족 사진이 하나 있는데요. 전 아이들이 둘 있습니다. 한국 나이로는 8살, 4살, 그리고 아내는 한 명 있습니다. <laughs> 이번 한국 방문을 준비하며 기도하는데 제가 사실 1월 달에 저희 미국 연회에서 성지순례 가는 프로그램이 있어서 아내의 배려로 가려고 신청을 했는데 거기 상황이 안 좋아지게 돼서 취소가 됐어요. 근데 기도하는데, 한국 준비를 위해 기도하는데 하나님이 그런 마음을 주시더라고요. 한국 이번에 가는 게 너에게 성지순례다. 제가 은혜 받았고 제가 서원했던 곳에 다시 가서 위로받고 회복을 얻고 기도하는 이 충전의 시간을 기도하는 가운데 말씀으로 주시더라고요. 근데 어느 날 주일날 아이들이 제가 은혜 받고 자라났던 주일학교에서 찬양하고 율동하고 말씀 듣고 배우는 것을 보면서 참 마음에 깊은 감동이 있었습니다. 참 감사합니다. 다시 한번. 오늘 하늘과 맞닿는 은혜라는 주제를 가지고 사도행전 27장에 나오는 본문의 말씀을 같이 살펴보려고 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서는 백부장 율리오라는 사람의 지휘 아래 알렉산드리아라는 배를 타고 로마로 향하던 중이었습니다. 그 중에는 바울도 있었습니다. 성경에 보니까 그 배에는 276명이라는 많은 사람들이 그 배에 타 있었어요. 큰 배였음에도 불구하고 여러 차례 태풍을 만나다 보니까 모두가 다 생사를 오가는 상황에 처하게 되었습니다.
바울은 여러 가지 이유로 이 생사의 갈림길에 서기 전에 미항이라는 곳에 머물기를 조언을 했지만 사실 바울은 그 배에서 죄인의 신분으로 그 배를 타게 되었어요. 그랬기 때문에 죄인으로 탄, 죄수로 탄 바울의 의견은 받아들여지지 않았습니다. 더 지체할 수 없다는 선장과 선주의 말을 더 신뢰한 백부장의 선택으로 그들은 항해를 지속하게 되었고, 그 항해를 다시 시작한 지 얼마 되지 않아 폭풍을 만나 어려움을 겪고 이 배는 방향을 잃은 채 표류하게 됩니다. 가우다 등의 작은 섬들을 지날 때에는 이 큰 배가 걸려서 부서질까봐 장애물들에 걸리지 않도록 배에 있는 짐들을 하나씩 둘씩 버리면서 소망 없는 시간을 마주하게 됩니다. 본문 20절에 보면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여러 날 동안 해도 별도 보이지 아니하고 큰 풍랑이 그대로 있음에 구원의 여망마저 없어졌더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은 여러 날 동안 해도 별도 보이지 아니하고 큰 풍랑이 그대로 눈앞에 있어서 구원에 대한 소망, 여망조차 없어지는 새로운 희망의 기대가 하나도 없었던 경험이 혹시 있으신가요? 무엇을 어떻게 해야 할지조차 알 수 없고 성전에 앉아도 기도 한 구절 나오지 않았던 경험이 아마 한두 번쯤은 다 있으시지 않을까라고 조심스럽게 추측해 봅니다. 해가 빛을 잃은 것 같은 하루, 외롭고 소망 없는 현실을 맞이하며 가지게 되는 깊은 탄식, 구원의 여망 없이 표류하는 것 같은 혼돈 속에서 나 혼자 같은 홀로 남겨진 것 같은 경험은 잊을만 하면 한 번씩 찾아오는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한국에 와서 조앤 디디언의 상실이라는 책을 다시 한번 읽게 되었습니다. 갑작스럽게 사랑하는 남편을 잃은 한 여인의 내면 세계에서 겪은 본인의 이야기를 풀어내는데요. 슬프다, 외롭다라는 단어가 직접적으로는 등장하진 않지만 깊은 애도, 갑작스럽게 남편을 잃은 여인의 깊은 애도와 본인이 겪고 있는 상실이 남편의 기억과 모든 것들이 어우러져서 함께 쭉 내려져 내어가는 그 책의 내용을 통하여서 사람을 잃은 상실, 건강, 사랑, 소유 등을 잃은 상실이 우리의 삶에 참 만연해 있지 않나라는 생각도 해보게 되었습니다. 개인의 삶을 넘어 교회와 이 사회를 보면 어떠신가요? 마크 비트먼의 동물, 채소, 정크푸드라는 책에 보면 서문에 음식에 대한 사전적 정의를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음식이란 영양분을 공급하는 물질이라는 것입니다. 하지만 정크푸드, 쉽게 말하면 패스트푸드 같은 것들이 나오기 시작하면서, 그리고 그것들이 우리의 식탁을 지배하기 시작하면서 인류의 절반의 수명을 단축시켰다라는 겁니다.
인구의 4분의 1을 오히려 더 굶주리게 만들었고, 질병의 씨앗이 더 많이 심겨졌고, 경제력에 의한 식단 차이를 더 심각하게 만들었다고 합니다. 다시 말해서 값싸고 빠르고 효과적인 것들을 우선순위에 두기 시작하는 문화가 팽배해지면서 가장 기본적인 우리의 입으로 들어가는 먹거리마저 효율, 경쟁, 차별에 노출되게 되었다라는 겁니다. 이는 우리가 이미 주변에서 겪고 있는 개인주의, 근시안적 태도, 이기주의, 차별, 폭력을 이미 우리 사회 전반에서 깊이 있게 퍼져 있음을 느끼고 통감하고 있지 않나라고 생각해 봅니다. 이렇듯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사회의 문화가 급속하게 변하고 있고요. 그 가운데에서 교회의 자리는 점점 위태롭고 줄어들고 있는 안타까운 현실을 우리는 목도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부평교회 성도 여러분, 이렇듯 순간순간 주변의 것들을 보면 해가 잃은, 빛을 잃은 어둠이 가득 덮인 것 같은 우리 개인의 삶과 사회, 교회의 모습을 마주할 때 우리가 이 어두움을 헤쳐나아갈 수 있는 방법에는 어떤 것이 있을까요? 우리의 영혼에 패스트푸드, 정크푸드가 아니라 영양분을 충분히 공급해 줄 수 있는 방법에는 어떤 것이 있을까요? 소망이 없는 어두움을 헤쳐나오는 방법에는 무엇이 있을지 오늘 함께 생각해 보고자 합니다. 제가 이미지를 하나 가져왔는데 한번 띄워주시겠어요? 이게 스코틀랜드에 있는 아이오나라는 지역의 장소라고 합니다. 혹시 여기 다녀와 보신 분 계신가요? 제 버킷리스트 중에 하나입니다. 이렇게 스코틀랜드에 이렇게 아름다운 장소가 있다고 합니다. 사실 이 건물은 수도원인데요. 이곳에 대한 여러 가지 이야기가 있어서 그 사연이 정확하지는 않지만 대략 이렇습니다. AD 한 500년쯤에 기독교 사제들이 핍박을 피해, 유럽에 있는 기독교 사제들이 핍박을 피해 아이오나라는 방금 보신 곳으로 모이기 시작했고, 그곳에 많은 기독교인들이 모이다 보니 수도원을 짓게 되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이곳에 대해서 한 목사님의 정의에 따르면 이곳은 아까 이미지에서도 보듯이 하늘과 땅이 서로 맞닿아 보이는 곳에 수도원이 위치해 있고, 이곳에서 하늘과 땅이 연결되는 경험을 이 수도원을 통해서 수많은 기독교인들이 경험했다라는 겁니다. 마치 하늘에 가까이 닿아 있는 것 같은 멋진 수도원 빌딩처럼 수많은 기독교인들이 그런 깊은 심연의 어둠을 경험할 때에 이곳에 와서 본인의 영혼과 삶이 하늘에 맞닿는 경험을 하게 되고, 그 경험을 통하여 회복을 경험하고 위로를 가지고, 이 위로와 이 그 새로운 소망을 가지고 유럽과 여러 곳에 다니며 다시금 복음을 전파하는 운동이 그곳에서 다시 한번 시작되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곳은 새로운 성지가 되어서 지금도 많은 기독교인들이 하늘과 마주닿는 이곳을 정기적으로 찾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 제목에서 이야기하고 있는 하늘과 맞닿는 은혜라는 것은요, 바로 우리가 비록 저 스코틀랜드에 갈 수는 없어도 그곳이 어디가 되었든, 하늘이 닿을 듯이 아름다운 곳이든 혹은 어려움이 많아서 깊은 바다와 같이 끝없는 심연에 갇혀있는 자리가 되든지 간에 그곳이 어디라도 하늘에서 이 땅에 내려오신 성육하신 예수님을 경험하는 곳이라면 그곳이 바로 하늘과 맞닿는 은혜를 경험하는 곳이라고 생각합니다. 하늘의 하나님, 모든 것을 다 창조하신 하나님께서 자신의 창조물 중 하나인 사람의 몸이 되신 이 성육신을 경험하는 곳이 바로 하늘과 땅이 맞닿은 지점이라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얼마 전 사순절 또 부활절을 통해 성육하신 하나님이 하늘과 땅을 서로 만나게 하시고 화해로 이끄셨음을 우리가 다시 한번 확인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공간, 시간의 제약이 없이 우리의 이 모든 어두운 죄악으로 덮고 있던 이 땅을 하늘과 맞닿게 연결하셔서 우리 모두를, 한 명도 빠짐없이 우리 모두를 새로운 존재로 변화시켰다라는 겁니다. 이제는 죄가 벌이 끝이 아니라 구원과 영생의 삶으로 우리를 연결시켜 주신 것, 그것이 바로 하늘에 맞닿는 은혜를 경험하는 것이라는 것입니다. 이렇게 말씀을 준비하면서 제가 예전에 드루라는 신학교를 다닐 때에 터키에 갔던 경험이 떠올랐습니다. 이미지가 있는데 하나 올려주시겠어요? 제가 직접 찍은 사진은 아니고 그 검색을 통해서 찾은 건데요. 터키의 갑바도키아라는 지역에 방문했을 때 그곳에 있는 이 지하 도시를 방문한 적이 있습니다. 지하 도시는 당시 기독교인들이 핍박을 피해 숨어서 모여든 곳인데 그 규모가 점점점 커져서 큰 마을이 되었다고 하고요. 몇 학자들에 의하면 아마 대략적으로 2만 명 정도의 사람이 요한 지하 동굴에 살지 않았을까라고 추측한다고 합니다. 교수님과 학생들이 함께 저 그 동굴 안을 다니면서 전구가 없으면 아주 컴컴하고 답답하고 공기도 충분하지 않을 것 같은 이 지하의 마을을 여기저기 구경하다가 저와 교수님과 학생들이 마주했던 것 중 하나가 바로 십자가 모양의 세례를 주던 욕조였습니다. 핍박에 쫓겨서 어두운 지하에 숨어 들어왔지만 그들은 세례 주는 것을 멈추지 않았습니다. 빛이 없는 곳으로 들어왔지만 그곳에서 하나님의 빛을 보며 살았던 사람들이 바로 저기에 있었던 거예요. 살기 위한 음식조차도 충분하지 않았을 테지만 그곳에서도 성찬을 나누고 하나님의 존재를 경험하고 그것으로 영혼의 삶을 풍성히 채웠다라는 겁니다. 그 사람들의 삶을 상상하다가 저에게 이렇게 전율이 느껴졌어요.
사도 바울과 배에 갇힌 사람들이 경험했을 법한 그 칠흑 같은 어둠, 구원의 여망이 없는 상황을 그 사람들도 이 지하 동굴에서 겪었을 텐데요. 철저하게 해가 빛을 잃은 어두움 가운데 갇혀 있었지만 그들은 그 어두움 가운데에서도 성육하신 예수님을 만나고 그 어두움 가운데서 하나님을 보았다라는 겁니다. 땅과 하늘이 맞닿은 은혜가 이 어두운 지하에도 찾아왔고 그곳에서 세례 욕조를 바라보던 저에게도 이 하늘이 맞닿는 은혜가 임하게 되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본문의 상황은 대략 한 2주 정도 넘게 파도, 빛도 소망도 없이 파도와 풍랑에 표류하던 사람들에게 일어났던 일입니다. 삶에 대한 소망이, 구원에 대한 여망이 전혀 없었기 때문에 이들은 먹는 일조차 잊어버리게 되었어요. 분명히 뒤에 성경을 읽다 보면 배에는 곡식이 넉넉하게 있었습니다. 없어서 굶은 게 아니에요. 아까 그 소개해드렸던 책의 저자는 우리 모두는 먹을 수 있을 때 먹을 수 있는 것을 먹는 본능이 다 있다고 합니다. 하지만 이들은 깊은 어둠 속에서 먹는 본능조차 잃어버리는 아주 어려움을 겪고 있었던 거예요. 어딘지도 모르는 바다 한가운데에서 서서히 침몰해가는 배와 꺼져가는 자신들의 생명에 안타까움, 무기력, 절망과 탄식만이 그들의 삶을 가득 채우고 있었던 겁니다. 하늘이 무너지는 경험, 빛이 다 사라지는 경험, 어두움에 덮여 아무것도 볼 수 없는 경험이 배 안에서 일어나고 있었습니다. 그런 상황 가운데 죄수 중 한 명으로 배에 올랐던 바울은 하나님의 말씀을 나눕니다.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여러 사람이 오래 먹지 못하였음에 바울이 가운데 서서 말하되 여러분이여 내 말을 듣고 그레데에서 떠나지 아니하여 이 타격과 손상을 면하였더라면 좋을 뻔하였느니라. 내가 너희를 권하노니 이제는 안심하라. 너희 중 아무도 생명에는 아무런 손상이 없겠고 오직 배뿐이니라. 내가 속한 바 내가 섬기는 하나님의 사자가 어젯밤에 내 곁에 서서 말하되 바울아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가이사 앞에 서야 하겠고 또 하나님께서 너와 함께 항해하는 자를 다 내게 주셨다 하였으니 그러므로 여러분이여 안심하라. 나는 내게 말씀하신 그대로 되리라고 하나님을 믿노라. 그런즉 우리가 반드시 한 섬에 걸리리라 하더라. 아멘. 안심하라. 너희 중 아무도 생명에는 손상이 없겠고 오직 배뿐이니라 라는 바울의 복음은 표류하던 275명의 삶에 빛을 비추어 주었습니다. 폭풍 가운데 표류하던 사람들에게 하늘에 닿는 은혜를 경험하게 했어요. 같은 장 이후에 보면 바울은 가지고 있는 음식을 꺼내 성찬을 나누게 됩니다. 절망과 죽음의 권세를 이기고 부활하신 성육하신 예수님의 승리에 참여하는 식사에 이 모든 사람들을 초대하고 그들을 방황 가운데에서 삶을 맞추는 것이 아니라 그 방황에 마침표를 찍게 했다는 거예요.
사실 저도 요 몇 해 동안 표류하는 시간을 보내는 경험을 했습니다. 저희 아내는 멋진 직업을 가지고 있었어요. 다리를 설계하는 엔지니어였습니다. 근데 안타깝게도 저를 만나 시골로 가게 되었고, 그곳에서 이제 지내면서 일을 그만두고 같이 사역을 하게 되었어요. 근데 첫째 아이를 낳고부터 이 자가 면역 질환 중 하나인 궤양성 대장염이라는 것이 시작이 됐습니다. 괜찮아지기도 하고 아프기도 하고 왔다 갔다 하다가 둘째를 낳고 재작년 한 부활절 정도부터 이 병이 심하게 재발을 했습니다. 이 자가 면역 질환이 대장 안에 나타나는 건데요. 쉽게 말하면 하루에 화장실을 한 30번도 40번도 가는 겁니다. 시간당 한 번 이상이기 때문에 잠도 못 자고 운전도 못 하고 거의 삶이 없는 거예요. 에너지도 없고, 그리고 계속해서 배가 아픈 통증이 있는 겁니다. 음식도 가려야 하고 어려운 일이었어요. 약으로 보통은 두세 달 치료하면 나았었는데 이번에는 도무지 낫지를 않는 겁니다. 그러다가 이제 그 다음 해, 작년 딱 이맘쯤에 공교롭게도 고난주간에 아내 담당 의사가 아무래도 대장과 직장을 다 제거해야겠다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그래서 그분의 추천으로 이제 고난주간 지나고 부활절이 좀 지나서 아내와 함께 그 수술을 할 수 있는 집도 의사를 만나게 되었어요. 당장 수술할 마음은 없었지만 좋은 의사 선생님이라고 하고 꼭 해야 한다고 하니까 만나게 되었어요. 그분이 참 친절하게 잘 설명해 주셨는데 그 너무 자세한 설명이 오히려 저희들의 마음을 힘들고 어렵게 했습니다. 괜찮다가도 다시 표류하는 배에 탄 것 같은 어두운 시간으로 돌아가는 것 같았어요. 저 개인적으로는 남편으로서 이런저런 후회도 들고 실망감도 들고 제 자신에게도 화가 나고 참 여러 가지 섞인 감정들이 드러났습니다. 그러고 나서 자동차로 이렇게 돌아왔어요. 어두운 지하 컴컴한 지하 주차장이 꼭 제 마음 같았습니다. 어떻게 보면 그 터키에 있던 갑바도키아의 동굴 같기도 했어요. 시동도 켜지 못하고 멍하게 앉아 있는데 옆에 있던 아내가 기도하기 시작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라고 부르는 아내를 따라 저도 같이 기도하기 시작했습니다. 사실 눈물이 목소리를 삼켜서 하나님 아버지 이후에는 제대로 된 어휘를 사용해서 기도는 하지 못했어요. 그냥 침묵 기도였습니다. 암 진단도 아니었고 갑작스런 사고로 무언가를 잃은 것도 아니었지만 생각보다 너무 큰 수술을 해야 한다는 것이 그동안 너무 고생하면서 버텼던 아내의 삶에 참 미안하고 애리는 마음이 많이 컸던 것 같아요. 그러나 아내와 손잡고 같이 기도한 그 시간, 그 지하 깊은 어두운 주차장에 하늘에 맞닿는 경험을 저희 부부가 하게 되었습니다. 다행히 수술 단계까지 가지 않고 좀 좋아지고 있지만 여전히 회복을 기다리고 있고 또 언제 안 좋아질지 몰라서 문득문득 불안하기도 해요. 그리고 새로운 치료를 기대하고 한국에 사실 온 건데 파업으로 인하여서 약간 새로운 치료나 이런 것들을 시도해 보지 못하고 다시 돌아가게 되었어요. 그러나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바울의 사역과 예수님의 삶을 묵상해 볼 때 참 많은 것들을 느끼게 되었습니다. 기독교인으로서 우리의 삶과 사역은 이렇게 하늘에 맞닿는 것 같이 예수님과 맞닿는 것에 초점이 맞춰져 있는 것 같아요. 우리의 죽음이 부활과 맞닿을 때에 우리의 삶의 끝이 죽음이 아닌 새로운 삶으로 인도가 되는 것입니다. 죄인이 예수님의 깊으신 사랑에 맞닿게 되었을 때 우리에게 주신 창조의 참된 의미를 찾게 되는 겁니다. 눈물이 주님 주시는 소망에 맞닿았을 때 우리는 새로운 기쁨을 누리게 됩니다. 이 하늘과 맞닿은 은혜는 주님의 사랑으로 우리가 하늘까지 올라가는 듯한 기쁨을 만끽하는 은혜이기도 하고, 또 동시에 아무도 모를 것 같은 저 깊은 바다에 갇힌 것 같은 어려움 속에서도 그곳으로 찾아오시는 예수님의 은혜를 경험하는 것이 또 같은 은혜라는 겁니다. 예수님과 다시 맞닿게 하시는 것, 그분의 사랑과 그분의 구원과 그분의 은혜에 다시 한번 맞닿게 하시는 것이 바로 하늘에 닿는 은혜라는 겁니다. 죽음과 새 생명이 맞닿은 것이 바로 우리가 믿는 복음이 아닌가 또 생각해 보게 돼요. 그 World of Fire라는 그 기관을 설립한 로버트 배런이라는 그 위노나 로체스터 교구의 주교, 그 캐톨릭 주교가 이렇게 설명을 했습니다. 맞닿는다라는 단어의 영어를 reconciliation이라는 단어로 표현했어요. 그 뜻이 reconciliation의 단어의 뜻이 맞닿는다. 사실 이 단어의 뜻은 화해거든요. 근데 이 단어의 어근을 깊이 들어가 보면 맞닿는다는 의미의 이 어근은 속눈썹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다시 말해 하나님과의 화해, 하나님의 사랑과 구원에 맞닿는 경험은 우리의 속눈썹과 하나님의 속눈썹이 맞닿는 경험이라는 겁니다. 입과 입이 맞닿는 경험입니다. 아주 아주 가깝게 하나님께 다가가는 경험, 숨소리가 아주 크게 들릴 정도로 하나님과 가까워지는 경험이 바로 이 하나님과 맞닿는 경험이라는 거예요. 그리고 이 경험은 깊은 지하에서도 바다 한가운데에서도 소망 없는 우리의 현실 속에서도 혼란스러운 이 사회 속에서도 언제든지 어느 곳에서든지 일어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가장 쉽게 이 은혜에 접할 수 있는 방법은 바로 우리의 기도, 그리고 기도의 시간이 아닌가 생각해 봅니다.
다른 275명의 선원이 표류하는 중에 바울은 그 같은 어둠 속에 그들처럼 묻히기보다 하나님과 눈썹 맞대는 경험을 했고 배에 타고 있던 사람들을 하나님의 눈썹과 맞닿은 곳으로 인도했습니다. 사실 미국에 돌아가면 지금 섬기던 교회에서 떠나 새로운 일을, 사역을 감당하게 되었어요. 변화라는 것은 좋기도 하지만 사실 두렵고 떨립니다. 아내가 세어봤더니 지난 9년 동안 저와 결혼해서 6번 이사했대요. 근데 또 이사를 해야 됩니다. 여러 가지 부담이 많이 있고 떨리기도 하지만 이 모든 경험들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어디든지 함께 가시고 그분과 언제든지 맞닿을 수 있다는 은혜를 믿고 한 걸음 나아가려고 합니다. 생각나실 때마다 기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사랑하는 부평교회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의 삶에 이 하늘 맞닿는 은혜가 종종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의 마음에 닿는 경험, 하늘과 땅이 연결된 성령의 경험이 우리가 사랑하는 이 교회와 공동체에 더 많아지기를 축원합니다. 그리고 그 은혜의 경험을 더 많은 분들에게 전하고 나누는 공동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저를 따라서 이 구절을 한 목소리로 기도하는 마음으로 봉독하면 좋겠습니다. 한번 마지막 구절을 띄워주시겠어요? 25절 바울이 선언한 말인데요. 이게 우리 모두의 고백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한번 같이 기도하는 마음으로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이여 안심하라. 나는 내게 말씀하신 그대로 되리라고 하나님을 믿노라. 아멘. 이 고백이 여러분들의 입에서 떠나지 않는 한 하나님과 맞닿는 경험이 날마다 날마다 지속될 줄로 믿습니다. 이번 한 주를 지내시면서 그 귀한 경험을 매일매일 누리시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주일 저녁에 모여 함께 예배를 나누었습니다. 주님의 이름을 높여드리고 주님의 말씀을 기억해 봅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한 분 한 분의 마음이 어느 곳에 있는지 우리는 다 알 수 없지만, 그 힘들고 어려운 눈물을 우리가 다 알 수 없지만 주님은 아시오니 그가 어느 곳에 있든지 찾아가 주시어서 그에게 하늘에 맞닿는 은혜를 경험하게 하시고, 하늘과 땅을 화해로 이끄신 그 주님의 귀한 사랑이 우리들의 삶 가운데 가득 넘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어서 우리가 그 바울이 배에 타고 있던 수많은 사람들에게 새로운 희망과 구원을 전파하였던 것처럼 우리들 삶과 사역을 통하여서 그 귀한 은혜가 전파되어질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이 사랑하는 이 부평감리교회를 더 축복하여 주셔서 주님을 사랑하고 주님의 사람들을 더 깊이 사랑하는 교회 될 수 있도록 주님이 지속적으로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모든 것 다 주님께 감사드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